안녕하세요. 모두가 사는 교회 올리브교회 박종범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16장 1절에서 9절 말씀에 근거해서 건강한 가정, 거룩한 사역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삼손이 가사에 내려가서 한 기생에게 들어가는 이야기, 그리고 들릴라를 사랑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삼손이 가사의 한 기생에게 들어갔다가 가사의 성문을 들고 헤브론까지 옮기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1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죠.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려지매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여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네, 삼손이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해치우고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엔학고레라는 우물이 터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후에 삼손이 가사에 내려가서 한 기생에게 들어갔습니다. 매춘부에게 들어가서 그와 하룻밤을 보내고 말았습니다. 가사 사람들이 삼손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삼손을 죽이려고 매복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때 삼손이 일어나서 성문을 통째로 뜯어서 헤브론까지 옮깁니다. 가사에서 헤브론까지 거리는 62km 정도 되는데 적어도 수백 킬로가 넘는 성 문짝을 통째로 들고 60km 이상을 걸어가서 헤브론까지 가사의 성문짝을 옮기는 삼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 삼손이 들릴라라는 여자를 사랑하자 블레셋 사람들이 들릴라를 매수하여서 삼손의 힘의 근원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알아보게 합니다. 본문 4절 이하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000개씩을 네게 주리라 하니. 네, 삼손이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하자 블레셋 사람들이 그 여인을 매수합니다. 각각 은 1000개씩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삼손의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그를 제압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아내라 라고 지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 들릴라가 삼손의 힘의 근원을 묻자 삼손이 거짓으로 대답합니다. 오늘 본문 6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실 끊음과 같이 하였고 그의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네, 들릴라가 삼손을 유혹하며 힘의 근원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삼손이 거짓으로 대답합니다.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묶으면 내가 다른 사람과 똑같아진다 라고 대답하지요. 그러자 들릴라가 블레셋 군인들을 매복시켜 놓고 실제로 실험을 해봅니다. 그럼 새 활줄 일곱으로 삼손을 묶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하고 외쳤더니 삼손이 불탄 삼실 끊듯이 그 새 활줄 일곱을 끊어버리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말씀의 근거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건강한 가정을 통해 정욕을 다스려야 사역이 지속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삼손의 치명적인 약점이 계속해서 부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손은 정욕이 약했습니다. 그래서 딤나의 블레셋 여인과 결혼했고 또 그 가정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또 가사에 내려가서 한 창녀에게 들어가서 잠자리를 같이 합니다. 그리고 이후 얼마 안 돼서 들릴라라는 여자를 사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손은 건강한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그리고 정욕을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나중에는 그로 말미암아 사역이 치명적인 해를 입고 일찍 죽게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역자가 사역을 지속하는 방법 중에 대표적인 것이 건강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이 충만하실지라도 오직 하나를 지으신 이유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젊어서 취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치 말라. 말라기서 2장 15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가정의 요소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가정을 이루고 젊어서 취한 그 한 남자와 한 여자를 끝까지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욕을 다스리고 관리하는 하나님이 주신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건강한 가정이 세워지면 그 건강한 가정을 통해서 마음껏 정욕을 발산할 수 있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이 중단 없이 지속되고 오히려 힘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정을 통해서 디자인하신 하나님의 사역의 방법입니다. 건강한 가정이 세워지면 하나님께서는 건강한 사역이 지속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손은 건강한 가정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인 가정을 소홀히 여기고 결혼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함부로 결혼하였습니다. 특별히 나실인의 규례를 어기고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이런 일들을 범했습니다. 그리고 한 여자뿐만 아니라 이 여자 저 여자를 사랑하는 이런 큰 실수를 범했습니다. 결국 경건한 가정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정욕이 통제되지 않았고 나중에는 삼손의 사역도 중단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역자가 사역을 지속하는 최고의 방법으로 경건한 가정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건강한 가정을 통해서 정욕의 문제를 해결하라고 말씀하시고, 건강한 가정을 통해서 새 힘을 공급받으며 건강한 가정을 통해서 화해와 화목을 이루면서 행복하게 주의 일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건강한 가정을 이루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주의 일들을 지속적으로 감당할 수 있는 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건강한 가정을 통해서 거룩하고 행복하게 주의 일들을 지속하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마귀는 집요하게 약점을 계속해서 공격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삼손의 최고의 약점은 이성이었습니다. 정욕이었습니다. 워낙 힘이 넘쳐나다 보니까 그 정욕을 통제할 방법을 삼손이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함부로 여인을 만나고 함부로 가정을 이루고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는 이런 실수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나중에 어떻게 됐을까요? 삼손은 머리카락 잘리고 눈알 뽑히고 맷돌 돌리는 인생으로 전락돼 버리고 맙니다. 원수 마귀는 우리의 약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에 넘어졌는지, 내가 어느 부분에서 약한지를 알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죄를 지었는지 우리 양심을 통해서 원수 마귀는 계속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그래서 원수 마귀는 우울감을 일으키게 하거나 또는 교만하게 하거나 또는 열등하게 합니다. 원수 마귀는 우리의 약점을 집요하게 공격합니다. 우리가 흠이 있고 또 흠을 내주었고 책잡힐 만한 것이 있습니다. 원수 마귀는 그것을 반드시 이용하여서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넘어뜨리고 결국 주의 일들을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우리의 약점이 무엇인가를 점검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주님께 그 약점을 고백하며 그 약점을 이길 수 있는 방법들을 주 안에서 찾아내야겠습니다. 성경은 정욕을 참지 못하겠거든 결혼하라. 정욕을 이기지 못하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더 낫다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점을 이기는 최고의 방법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약점을 보완해 주시고 우리의 장점을 강화시키십니다. 그래서 강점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게 하시고 약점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섬김을 받게 하십니다. 그리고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게 하십니다. 약점이 있다는 것은 불행한 것이 아니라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는 하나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약점이 있든지 나 자신이 스스로 그 약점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로 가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약점이 보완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최고의 장점이 발휘되게 하십니다. 혼자 힘으로 약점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님께로 가지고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교회 공동체의 도움을 통해서 약점을 극복하고 장점으로 사역하셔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과도한 자신감은 뼈아픈 후회를 낳는다라는 것입니다. 삼손은 여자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아픔과 실수와 실패를 경험했었습니다. 부모의 반대를 무릅쓰고 딤나의 여자와 결혼하였다가 결국 가정이 깨지고 여자는 죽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그리고 가사의 창녀에게 들어갔다가 또 가사 사람들에게 죽을 뻔한 위기도 겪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릴라를 만나서 시간이 지나면 나중에 눈이 뽑히고 머리카락 잘리고 맷돌 돌리는 인생으로 전락되고 말지요. 이런 일이 왜 일어났습니까? 삼손은 과도한 자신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 정도의 유혹은 이길 수 있어 라고 스스로를 과신한 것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실수가 반복됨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말씀을 보면 알지만 들릴라가 삼손을 계속해서 유혹하는데 삼손이 계속해서 그 유혹을 받아주고 그리고 계속해서 거짓말로 답을 합니다. 결국은 마지막 여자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나실인의 규례를 얘기하며 머리카락을 자르면 힘이 빠진다 이렇게 답을 얘기해버리고 맙니다. 결국은 머리카락 잘리고 눈알 뽑히고 맷돌 돌리는 인생으로 전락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과도한 자신감은 반드시 후회를 가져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감이 아니라 주신감으로 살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을 믿는 감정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살라라는 것이죠. 자존심이 아니라 주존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이 아니라 주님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 과도한 자신감을 갖고 있는 사람은 반드시 넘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을 항상 돌아보고 내가 어떤 곳에 자신감을 갖고 있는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나치게 믿고 있는 그것이 나를 넘어뜨리고 나를 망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믿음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연약함을 고백하며 죄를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시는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겸손히 연약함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한 것이라는 것을 날마다 인정하며 고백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과도한 자신감이 아니라 과도한 주신감으로, 자존심이 아니라 주존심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들어쓰시는 영광스러운 일들이 지속되다가 마지막에 그 하나님의 품에 안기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삼손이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실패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교훈을 발견했습니다. 첫째, 건강한 가정을 통해서 정욕을 다스려야만 사역이 지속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역자가 하나님의 일을 지속하는 방편으로 건강한 가정을 허락하셨습니다. 건강하고 경건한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지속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저와 우리 모두가 믿음의 가정, 건강한 가정을 이루어서 정욕을 잘 다스리시고 끝까지 주의 일에 쓰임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마귀는 집요하게 약점을 계속 공격하여 넘어뜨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약점과 부족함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공동체의 도움을 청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힘을 따라 장점으로 일하고 공동체의 도움으로 단점을 통해서 동역을 배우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아름다운 주의 일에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셋째로, 과도한 자신감은 뼈아픈 후회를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자신감이 아니라 주신감, 자존심이 아니라 주존심으로 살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는 것임을 기억하며 겸손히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셔서 끝까지 주의 일들을 감당하시다가 천국까지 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루를 승리하며 사시고 평생을 승리하며 사시다가 넉넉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